자, 개정영어 영어 2 동아 권혁승 교과서 2과 본문에 자, hygge in Denmark 마지막이네요. 본문 다섯 번째 일곱 문장만 맞히시면 됩니다. 자, hygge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aspects of Danish 자, culture. 자, it is a philosophy. 자, 여기 요거 I 나오는 거죠. One of the 최상급, 그 다음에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해석은 가장 뭐뭐 한 것들 중 하나. 됐죠? 그러니까 hygge는 뭐 중에 하나? The 보이죠? 정관사 the 보이고 the most 최상급 보이죠?
가장 중요한
자, 가장 중요한 aspect가 뭐야? 면이죠. 그죠? 측면. 자, Danish culture. 어디 문화의?
덴마크.
그지? Danish는 덴마크 사람이란 뜻도 있고 덴마크의 이런 뜻도 있어. 알겠지? 그지? 덴마크의 문화의 가장 중요한 측면 중에 하나입니다. 됐지? 그래서 자, hygge라는 것은 일종의 뭐래요? 하나의 철학이래요. 자, it is also, hygge는 또한 a way of life. 자, 삶의 방식이지, 그지? 삶인데, 자, that 이하가, 자, 어떤 삶일까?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얘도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죠? 그지? Danes. 자, 뭐야?
덴마크 사람들.
덴마크 사람들이지, 그지? 덴마크 사람들을 help는 준사역 동사, 됐지? 목적어 다음에, 자, 그냥 동사 원형 와도 되고, to r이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지, 그지? 자, 덴마크 사람들을 뭐 하도록?
이해하다.
이해하도록 도와왔지, 그치? 뭐를? The importance of, 자, 중요성이지, 그치? 중요성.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taking time의 시간을 뭐 하는 것에 가지는, 시간을 가지는, 그치?
생각하는
그 다음에 나오는 법에서, 자, 그치? 자, 이거는 여기 of에 같이 받는 건데, 봐봐, 여기 taking 하고, 그 다음에 뭐야 또? showing, slowing. 그지? 요 같이 받는 거야. 알게? 요 병렬 두 개가. 얘가 ing, 동명사 1, 얘가 동명사 2가 되는 거야. 자, 근데 unwind, 뭔가 감겨지지 않은 시간이라는 게 뭘까, 그러니까. 뭔가, Unwind, 감겨지지 않는 시간이 뭘까?
감겨지지 않는 시간. 풀리는 시간?
풀려진, 그러니까. 약간 자유로운, 그렇지.
자유로운 시간.
약간 자유로운 시간을 의역한 거지, 그지? 감겨지지 않는, 뭔가 얽매이지 않는, 감긴다는 얘기가 뭔가 얽매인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자, 뭐, 감겨지지 않는 얘기는 풀려진 시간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뭔가 얽매이지 않는 시간, 그러니까 자유로운 시간을 가지는 것의 중요성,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 또 두 번째 뭐 하는 것의 중요성? Slowing down.
천천히 가는.
자, 삶의 어떤 뭐야? 속도를 늦추는 것의 중요성을 덴마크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을 도와온 삶의 한 방식입니다. 됐지? 어렵지 않죠, 그죠? 한 방식이래요.
자, 두 문장씩. 자, in essence는 뭔 뜻이야? 본질적으로. 자, 본질적으로. 본질적으로. 에센스가 본질이야, 본질. 자, 그 다음에 hygge는 의미합니다.
뜻한 창의로
뭐 하는 것을? 자, 뭐 하는 것을? 창조하는 것을. 자, 뭐를? Warm atmosphere. 따뜻한 분위기를.
따뜻한
그 다음에 얘가 동명사 1이고 ing 1. 그 다음에 얘가 2죠, 그죠? 얘가 ing 2. 그 다음 뭘 의미해? 두 번째, 즐기는 것을 의미해. 뭐 하는 것을? 좋은 것들을. 어디에서?
삶에
삶 속에서 누구와? 좋은 사람들과 좋은 것들을 삶 속에서 자, 즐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자, 그지? 자, 그지? 자, 이거 봐봐. There's nothing. 있다, 없다? 없다. 그지? 더 hygge 같은 것은 있다, 없다? 없다. 뭐 하는 것보다.
천천히 sitting around.
자, 그지? 자, 그지?
아, 테이블에 둘러앉
Sitting. 자, than도 전치사입니다. Than도 전치사니까 뒤에 뭐가 온 거야? 동명사 온 거야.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sitting around the, 자, table. 자, 테이블 위에 앉아서, 자, 앉아 있는 것보다 뭐 하면서? 이것도 분사구문이겠지, 그치?
얘기하면
이야기하면서 뭐야? 크고 작은 일을 뭐에 관한?
삶에
삶에 관한 크고 작은 일에, 자, 관한 일을 이야기하면서, 자, 뭐야? 테이블 위에 앉아 있는 것보다, 테이블에 앉아 있는 것보다 더 hygge 같은 것은 nothing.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지. 그치? 더 hygge 같은 것은 없다라는 얘기야. 됐지?
네.
어렵지 않죠? 자, 이거는 주어가 좀 길어요. 자, 주어가 봐봐. 어디서부터 여기까지. 자, remind 동사 전까지 여기가 다 주어입니다. 자, 여기까지 다 주어야. 자, 그 다음에 hear는 무슨 동사야? 얘가 자, 지각 동사죠, 그죠? 지각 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온 겁니다. R이 온 겁니다. 됐지? 이 부분 챙겨줘. hear 목적어 동사 원형. 자, 그러니까 카밀라가 뭐에 대해서? hygge에 대해서 뭐 하는 것을?
설명
설명하는 것을. 그 다음에 여기 동명사 주어죠, 그죠? 뭐 하는 것은? 듣는 것은. 결국 지각동사지만 이거 자체가 무슨 주어? 동명사 주어가 됐습니다. 동명사 주어. 다시 한번, 카밀라가 hygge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듣는 것은 reminded. 자, remind A of B. 됐죠? Remind A of B는 뭐야? 누구에게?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기억나게 하다.
A에게 B를 기억나게 하다. 됐지? 그러니까 나에게 기억나게 했어. 뭐를? Of, 자, people. 자, 뭐야?
사람들.
사람들을. 사람들인데, 자, 그치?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who나 whom이 생략되고, 됐지, 그치? 자, 내가 뭐해왔던? 코펜하겐에서 뭐해왔던?
보아.
봐왔던. 당연히 이거는, 자, 상기시켰던 것은 뭐야? 상기시켰던 것보다, 요거보다 내가 보아한 거는 더 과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자, had pp. 뭘로 쓰였어? 자, 뭘로 쓰였어? 대과거로 쓰였죠, 그죠? 뭐보다? 요거보다 더 과거죠, 그죠? 됐지? 요거보다 더 과거. 코펜하겐에서 내가 봐왔던 사람들을 기억나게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어떤 사람들인가? People were riding their bike. 그들의 뭘 타고 있었고?
자전거.
자전거를 타고 있었고. 자, 그 다음에 이것들은 여기는 다 뭐야? 요거랑 요거는 다 뭐야? 분사구문이죠, 그죠? 다 분사구문이니까.
riding이라는 건 뭐예요?
뭐가?
Riding도 저 ing인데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그냥 주어 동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동사가 ing로 가면 분사구문이죠, 그죠? 자, 어떤 뭐야?
Sun 햇살 아래 누워있다.
햇살 아래에서 뭐 하고 있었어? 누워 있었고. 자, 그지? 누워 있었고. 됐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것도 이렇게 써야 돼, 원래는 접속사. And나 as. 자, people은 뭘로 받아서?
네.
They. 그치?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과거형. Lay. 이렇게 써야죠, 그죠? 그래서 제끼고 제끼고 뭘로 간 거야? lying으로 간 거죠, 그죠? 이거 알지? 그 자동사 lie, lay, lain이고, 자, 타동사 눕다, 놓다라는 것은 lay, lay, laid, laid. 됐지? 그러니까 원래는 과거형 동사 lay가 들어갈 것을 ing로 가니까 lie에 ing 온 거지. 이거를 혹시 이렇게 laying으로 착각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알겠지? 이거 갈굴 수 있습니다. laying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런 거 높아지면서 가르쳐 주는 거야. 자, lying이야. 뭐의 과거야? 그러니까 lie의 과거형, lie에다가 ing를 붙인 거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원래 시제는 과거니까 원래는 lay가 왔겠지만. 그치? 해석 자체는 중요하지 않아. 햇빛에서 누워 있었고, 그리고 아까 taking a dip 뭐야?
수영하다.
수영했어요. In the harbor. 그치?
항구에.
항구에서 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됐지? 항구에서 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디 한 줄 남았어? 자, 볼게요. I realized. 나는 깨달았어요. 뭐를? That 이하를. 자, 모든 그러한 사람들이 were having, 가지고 있었어. 무슨 타임? Hygge time을 가지고 있었고, 자, 그리고 나는 thought to myself. 자, 뭐야?
네.
마음속으로, 내 자신 속으로, 내 자신에게 생각했다는 얘기는 마음속으로 생각했다는 얘기야.
됐지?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Maybe. 아마도 this is 이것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동사 붙었으니까 이거는 관계대명사 what이겠죠, 그죠? 자, 동사 붙었으니까 관계대명사 what. 것. makes 만드는 것. 됐지? 이거 3인칭 다 처리한 거 주의하고 만드는 것이래요. 뭐를? Danes 뭐야?
그 사람 행복한, 가장 행복한
덴마크 사람들을 뭘로? 그치? 가장 행복한 사람들로.
세계.
됐지? 자, make 다음에 얘가 목적어, 얘는 뭐겠어? 보어겠죠, 그죠? 얘가 목적어, 얘는 보어겠죠, 그죠? 바로 이것이, hygge time을 가지는 것이, 자, 뭐야? 덴마크 사람들을 세계에서 the happiest, 가장 행복한 사람들로 만드는 것이다 하는 얘기지, 그지? 됐지? 자, 여기 what 오는 거 주의하셔. 알겠지, 그지? 관계대명사 what. 오케이? 자, <laughs> 여기까지. 자, 개정 영어 2 동아 권혁승 교과서의 2과 본문의 본문 다섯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제 목소리가 들어갔겠죠?
네.